이유레 안녕하세요. 이유 있는 레슨의 임상혁 프로입니다. 아, 제가 지난주에는 업로드를 못했어요. 피닉스 파크에서 시합을 하느라고 저희 챔피언스 투어 한 중간 등 정도 하고 왔습니다. 비 맞고 바람 맞고 고생 좀 했습니다. 어, 댓글에 미들아이언 잘 치고 싶은 질문이 좀 있으셔서 오늘 칠 번 아이언 갖고 나왔습니다. 아이언이 미들아이언이라고 하는 건 롱아이언 쪽 동네에도 포함이 되고 숏아이언 쪽 동네에도 포함이 된다는 뜻이에요. 롱아이언과 숏아이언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롱아이언은 로프트를 더 올려 치셔야 되고 숏아이언은 로프트를 더 낮춰서 치셔야 돼요. 다시 말해서 숏아이언은 임팩트 순간 이렇게 칠 대 삼인 중심과 확실히 핸드 포워드가 된 상태로 로프트가 낮아진 상태를 유지하셔야 되고, 롱아이언은 맞는 순간 머리가 뒤쪽에 있고 체중이 살짝 오른쪽에 있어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해서 클럽의 로프트를 올리고 약간 쓸어치거나 들어치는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서 공을 잘 띄울 때 롱아이언이 좋은 공이 나와요. 미들아이언이라고 하면 가끔은 롱아이언처럼 쳐야 될 때도 있고 가끔은 숏아이언처럼 쳐야 될 때도 있다는 뜻이에요. 그런데 제 경험으로 보면 롱아이언처럼 쳐, 쳐야 될 일보다는 숏아이언처럼 쳐야 될 상황이 훨씬 더 많아요. 음, 공을 띄워야 될 상황보다 조금 더 낮춰서 눌러 때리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죠. 공의 거리로만 보면 스윙을 크게 하고 크게 휘두르는 거, 부드럽게 휘두르는 것보다 크지 않아도 강하게 휘두를 때가 훨씬 더 공이 더 강하게 맞고 멀리 갑니다. 날리지도 않고. 그래서 미들아이언은 거의 숏아이언처럼도 치면서 가끔씩 롱아이언처럼 치는 클럽이다, 이렇게 인식하셔야 되고 양쪽 연습을 같이 하셔야 돼요. 제가 롱아이언처럼 치는 걸 보여드리면 볼 살짝 왼쪽에다 두고 살짝 내 몸 틸트 준 상태에서 이렇게, 이건 누가 봐도 약간 우측으로 중심이 이동되고 좌측으로 뒤에서 남겨서 때리는 이미지이고, 이걸 숏아이언처럼 때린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이렇게 왼쪽으로 중심 두고 제자리 축 유지해서 그대로 눌러 때리는 형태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건 숏아이언 치는 방식으로 치는 게 돼요. 여기서 실제 숏아이언은 클럽이 좀 짧으니까 클럽의 길이 조절이 필요 없는데 미들 아이언은 반드시 길이 조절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립 길이대로 다 잡아버리시면 미들 아이언은 어려워요. 칠 번 아이언, 육 번 아이언을 제 길이대로 잡으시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숏 아이언처럼 펀치 스트로크를 해야 될 상황에서는 그립을 반 인치 정도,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 조금 넘는 일 점 오 센티미터나 혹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를 짧게 내려잡는다라는 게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. 그리고 숏 아이언처럼 짧게 잡으시고 체중 살짝 왼쪽에 놓으신 다음에 칠 번, 육 번 공이 동일합니다. 그리고 중심축 이동하지 마시고 그대로 때리시면 굉장히 컨택률도 좋아지고 헤드도 가벼운 효과가 생기면서 헤드가 잘 빠져나가요. 당연히 미들 아이언의 가장 큰 적 뒷땅도 줄이실 수 있고, 이때 높은 탄도가 나오진 않지만 충분히 적당한 거리감이 나오실 수 있습니다. 미들 아이언을 롱 아이언처럼 치는 경우는 굉장히 오르막이거나, 이건 사실은 그 방식은 저는 그렇게 권하지 않아요. 미들 아이언을 롱 아이언처럼 치는 방식에 자꾸 적응을 하시면 채가 무리하게 누워서 맞게 되고 로프트를 너무 많이 하늘로 띄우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칠 번을 치나 육 번을 치나 오 번을 치나 거리 차이가 별로 안 생겨요. 그래서 저는 그 방식보다 훨씬 더 공격적인 골프를 위해서 반인치 내려잡는다, 칠 번 아이언이지만 숏 아이언의 셋업으로 중심 살짝 왼쪽에다 걸어 놓으시고 백스윙 때 이쪽으로 축 이동하지 마시고 큰 회전 백스윙 클 필요 없습니다. 간단하게 올리시면서 쓰리쿼터 스윙의 이미지로 때리시는 거예요. 당연히 피니시도 끝까지 넘기지 않고 낮은 로우 포지션에서 피니시를 잡으셔도 됩니다. 중요한 건 이때 내가 얼마나 제대로 된 속도로 때릴 것인가, 다운 블로우로 때릴 것인가, 어택 앵글을 낮출 것인가의 문제이지, 크게 부드럽게 휘두른다고 해서 좋은 스윙이 나오진 않아요. 그래서 미들 아이언은 짧게 잡고 숏 아이언처럼 공략하라가 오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미들 아이언을 숏 아이언 쪽에 동네에다가 갖다 놓고 그냥 육 번, 칠 번도 아, 다 숏 아이언처럼 쳐버려야지 생각하셔도 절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오히려 큰 스윙으로 롱 아이언처럼 하실 때 미스샷의 확률이 높고 들려 맞고 공이 날아다니고 할 확률이 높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다음 주제는 또 제가 뭐 정해놓은 주제들이 많으니까 재밌는 주제로 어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유레.